주께서 전진해 오나 그의 강한 승리의 군대 그의 영광 찬란하게 비치네. 찬양하세 승리의 노래 주찬양 승리의 찬양 누가 당할 수 주님의 군대. 우리 대장 되신 구주 예수 나 주님의 뒤따르며 누가 당할 수 주님의 군대. 대장 되신 우리 대장 되신 구주 예수 나 주님의 뒤따르며 누가 당할 수 주님의 군대.
섬긴다고 하면서 아직도 온전한 신부단장을 하지 못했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새 힘과 용기 주시옵소서. 온전한 생명을 전할 수 있고 온전한 빛을 전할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내 딸아, 나는 네가 이제 단단한 음식을 먹기 원한다. 십자가를 지고 내 발자취를 따르기를 원한다. 그리할 때 내 영광의 권능이 너를 호위하리라. 이사야 오십팔 장을 주노라. 아버지 사랑합니다. 당신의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알매도 늘 온전치 서 있지 못합니다. 주님 불쌍히 여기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두렵고 떨립니다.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와 함께하길 원하고 네가 승리하는 신앙으로 바뀌길 원한다. 딸아, 네가 반은 세상과 있고 반은 나와 함께하겠다. 나는 질투의 하나님이다. 온전히 모든 것을 나에게 돌려라. 그리할 때 내 생명이 나타날 것이고 내 의가, 내 나라가 너를 통해서 나타나길 원하노라. 지금 온몸에 불이 들어간다. 불! 불! 나의 하나님, 제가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아버지 살아계심을 제가 이제 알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제 가정을 지키심을 제가 알았습니다. 아버지께서 제 가정의 파멸에서 구원한 걸 제가 알았습니다. 이제 제가 아버지를 따르려 합니다. 이제 제가 아버지의 그 거룩한 부름을 제가 순종하려 합니다. 저를 지켜주시옵소서. 이 세상의 방법을 다 버리고 오직 당신의 방법을 제가 이제 따르겠습니다.
저희 가정 불쌍히 여기시고 지켜주시옵고 특히 어머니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어머니를 볼 때마다 가슴이 미어입니다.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지켜주시옵소서. 지켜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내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네가 온전케 확신을 갖지 않고 기도해도 나는 너와 함께하겠단다. 내가 너희 가정을 눈동자처럼 지키련다. 너는 젖먹이 아기를 가진 어미가 그 자식을 잃을지언정 내가 너를 버리지 않고 잊지 않는다는 말을 너에게 주노라. 온몸에 기록하노라.
바울의 손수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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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울의 손수건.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감사하라. 감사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골로새 삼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고 그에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오늘 이 시간에 감사에 대해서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에, 목회자가 이렇게 처음서부터 어려서부터 신앙생활을 잘하다가 신학교를 가서 이렇게 평범하고도 정직한 이런 삶을 살게 되면 뭐 이 감사가 잘 이렇게 자기가 목사가 되고 거룩한 삶을 산다는 것이 크게 감사를 아마 못 느낄 수도 있다고 봐요. 저 같은 경우는 전혀 상상을 해보들 안 했어요. 목회자가 된다는 것을. 그래서 제 고향이 공주인데 가끔 친구들이 모였다가 동창이나 이렇게 모여서 몇십 명이 모이면 제가 화제거리가 된대요. 그러다 가끔 어떤 때 막 전화가 여기저기서 와. 막 얼굴 보고 싶다고. 근데 제가 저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제일 재미없었고 성당 다니는 사람이 제일 재미없던 사람인데 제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의 강권적인 인도함으로 제가 이렇게 변하고 지금 제가 이 영의 진리 안에서 옛사람, 세상을 바라볼 때 너무나도 무섭고 떨려요. 만약에 내가 저기서 구원을 못 받았다면 나의 영혼은 어떻게 됐을까? 제가 주님으로부터 인도함을 받기 얼마 전에 주님이 꿈으로 계시를 해줬어요. 그 음부라고 하겠죠. 거기가 한없이 밑으로 떨어지는 길이었어요. 거기는 글로 내려가면 도저히 그 누구도 나올 수가 없다는 길이래요. 근데 가보니까 다 이렇게 저 간수들이 지키고 전부 다 큰 막 저기 다 갇혀 있는 거야. 근데 그게 지금으로만 생각하면 이제 그때는 주님인지도 몰랐죠. 거기서 저를 꺼내주면서 끌어올리면서 뭐라 하냐면 여기는 그 누구도 나올 수 없는데 네가 나왔단다. 그래서 이 세상에 수많은 마귀들이 있죠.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면 마귀는 우리를 올 때 죽이고 멸망시키러 왔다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게 그 마귀가 돈이 될 수도 있고 음란이 될 수도 있고 혈기가 될 수도 있고 그 각자 그 몰입하는 그 과정들 있지요. 세상 속에서 정신없이 빠찡코가 될 수도 있고 경마가 될 수도 있고 수없이 거기에 미쳐서 달려가는 그들. 그게 뭐냐면 우리는 이걸 세상에서 뭐라 하냐면 중독됐다고 하지요.
근데 영으로 보면 붙잡힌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사람의 힘으로는 빠져나오들 못하게 돼 있어요. 근데 주님의 은혜로 제가 거기서 나온 걸 지금 이제 이렇게 쭉, 그래서 십 년이라는 세월을 쭉 이 주님의 훈련을 받으면서 인도함을 받다 보니까 제가 너무나, 제가 만약에 일반적인 그 이 세상의 깊은 흑암을 몰랐다면 이렇게 저는 주님께 충성을 아마 드렸을지도 몰라요. 제가 어제 대구 구미에 부흥회를 갔었어요. 여기도 갔다 온 분들이 몇 명 있는데 거기에 제 성도들이 한 열다, 한 이십 명이 왔어. 교회가 가보니까 너무나 가난하고 너무나 힘이 없는 데야. 근데 제가 요새 여기 얼마나 제가 바쁩니까? 근데 가서 세 시, 일곱 시 두 번을 예배, 저기 부흥사로 다니 가서 저희 막 식구들과 우리 성도들이 와서 다 헌금해주고. 근데 제가 사례비를 일 원 한 장 안 받고 왔어. 제가 여기서 저희 저기 케이티엑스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며, 그러고 또 저, 저 지금 여기 온 거예요. 왜? 저는 하나님한테 너무나 감사해서 뭘 어떻게, 어떻게 해도 난 늘 미안해요. 왜? 그 좋으신 하나님, 그 참 진리, 그토록 죽을 수밖에 없는 저에게 그토록 지금 어떻게 저보다 몇십 년을 앞서가면서 많은 한, 신앙생활 한 사람보다 더 진리를 볼 수 있고 느낄 수 있고 바르게 갈 수 있게끔 가르쳐준 그분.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여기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찬양을 합니다. 우리가 기도를 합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놓은 목적이 있어요. 이것은 뭐냐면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에 야훼 하나님을 영광을 드러나게 하려 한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감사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도 그분에게 키스하다, 감사하며 그분을 막 감사하며 찬양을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감사가 일반적인 그 십자가의 도가 깨쳐지고 영의 세계가 알리지 못한 사람은요, 감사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정말 죽을 수밖에 없고 정말 무서운, 어저께 제가 부흥회를 갔는데 한 자매가 와서 그래요. 목사님 오기 전에 제가 참 꿈을 꿨어요. 제가 영몽을 꾸는데 제가 화장실을 들어갔어요. 근데 변기가 있는데 뱀이 막 이만한 게 막 두 개가 렉 하고 쳐다보고 있는데 그 뱀을 보는 순간에 저거 우리 애들 물으면 죽는 거 아닌가, 그 마음이 딱 들더래. 근데 어떤 사람이 딱 와서 그 뱀을 확 잡아서 죽여버리고 없애버리, 없애버리대요. 목사님, 제가 부흥회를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이 영의 이 모든 사람을 죽을 수밖에 없고 이 영의 이 저기들을 제가 제가 진 하나님이 하나님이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 가기 전날 막 다 계시를 해준 거야. 하나님은 그걸 보여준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 모든 걸 이분이 다 토탈로 다니 하셨다는 거. 이것이 정말 내 영혼으로 깨우치고 정말 내가 내가 정말 죄인이었다는 게 죄인이었다는 게 주님의 빛 앞으로 갈수록 내가 환한 뒤를 갈수록 내게 뭐가 묻은 게 보이지요. 영의 세계가 그래요. 주님에게 다가갈수록 내가 한없이 은혜로구나. 은혜예요, 그분이. 만약에 그 흠으로 잡는다면 저도 수없이 하나님이 던짐을 받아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다가와서 정말 온전한, 그래서 영원한 세계, 당신이 예비한 그 나라가 아니, 뿐 아니라 지금 현실에서도 하늘나라는 이미 와버린 거예요. 현, 내가 죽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정상 영으로 만난 사람은 이미 지금서부터 하늘나라가 왔어요. 그래가지고 나는 그때는 죽는 순간에는 내 본향으로 그냥 가는 거고, 지금서부터 내가 육신이 끝나는 날까지도 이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이 나를 구해주신 걸, 그 한없는 그 인간이 더럽고 얼마나 하나님 자녀는 거룩해야 하는 것을 내가 인간이 얼마나 이 죄악에 머물러 있었다는 것이 알게 되니까 부끄럽고 그저 감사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이 바울 사도도 이 감사를 깨달은 분이죠. 사도행전 십육 장에 빌립 이 생각을 해보세요. 막 자기 모든 정성을 그 많은 그 이 제도권에서 바리새인이고 로마 시민권을 가졌고 그 제사장에 될 수 있는 모든 신분을 다 버리고 예수님을 영으로 만나고 버렸어요. 그러고 막 나갔는데 생각을 해보세요. 주님이 가라고 했는데 가니까 빌립보를 가니까 어느 한 이 점쟁이가 있어요. 와서 맨날 따라다니면서 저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막 그러면서 하는데 복음에 절대 도움이 안 되고 미친 사람이 자꾸 따라오면 그 동질로 사람들이 보겠죠. 귀찮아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는 이 귀신아 떠날지라 할 때 조금만 떠났다 다시 돌아왔으면 몰랐는데 완전히 떠나버렸어. 그래가지고 점을 못 치니까 소송을 걸었죠. 그래서 감옥에 갇혔어요. 손과 발이 착고에 차이고, 하나님이 마케도니아 유럽 쪽으로 가라고 해서 왔는데 아시아로 내가 가려고 하는데 주님께서 계시를 해줘서 왔는데 왜 짱짱짱 잘 풀리게 좀 안 해주시고 내가 또 이 감옥에 갇혀서 묶여서 이렇게 있게 되는가. 현실을 생각할 때는 주님한테 화가 날 수 있고 주님 왜 저한테 이러십니까 할 수가 있는데 그렇들 안 했어요.
정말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구나. 내가 주님의 은혜로 만약에 나를 안 불렀다면 나는 저 바리새인 서기관처럼 내가 이 땅을 떠나는 날 그 무서운 형벌과 영원한 형벌에 내가 받을 수밖에 없는 나를 주님이 영의 눈을 열어줘서 당신이 보여줘서 이 칠삭동이 같은 자에게 보여줘서 내가 지식으로는 절대 알 수 없는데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그 많은 사람을 찾아가지 않고 나에게 와서 열어줘서 당신을 알게 해주시구나. 그래서 또 이방, 이방 선교, 하나님의 일이 얼마나 거룩한 일입니까? 그, 그 생명의 그 하나님의 그 모든 지금 대통령만 돼도 얼마나 사람들이 좋아하고 얼마나 저기 합니까? 근데 세상의 왕이 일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영원한 그 왕의 일을 그분이 이 안에 오셔서 하는 일을 담당을 시켰구나 생각을 하니까 기쁘기만 한 거야. 그래서 그 착고가 차인 그 마음속에서도 그는 뭐라겠죠? 찬양을 하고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찬양을 구성지게 잘했던지 많은 사람이 그 소리를 듣더라. 진심 어린 이 세상 사람이 볼 때는 이해가 되더라네요. 지금 그냥 엉망진창으로 맞을 수도 있고 그런데 어찌하여 저토록 저렇게 그냥 기쁜 마음으로 저렇게 저 찬양을 할 수가 있는가. 근데 찬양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했죠? 바울 사도가 너무나 이뻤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기적을 일으키고 작정을 하시고 옥토를 땅에 지진이 일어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착고가 풀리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들이 나오는 모든 사람이 놀랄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허락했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스스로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이 지금 삶 속에 착고를 지금 채여 있습니까? 이 착고를 푸는 방법이, 내가 지금 문제를 푸는 방법이, 내가 지금 소원을 이루는 방법이 여기에 나와요. 기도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도는 원칙 하나님을 뭐야 찬양, 우리를 하나님이 만든 목적은 그분을 영광을 드러내고 감사하고 찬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 백 장 사 절에 뭐라죠? 우리가 막 부르질 때 하늘문이 열린다고 하더라네요. 감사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네가 찬양할 때 보좌 앞으로 나간다는 게 뭐냐면 주님이 영이 임한다는 거예요. 하늘나라가 임한다는 거예요. 빛이 임한다는 거예요. 능력이 임한다는 거예요.
어느 때 내가 여기서 제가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드리다가 이제 일어나서, 사실은요, 지금 이 시대에 막 이 몸이 불편하신 분 외에는 이 의자에 앉아서 하나님한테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 옳지 못해요. 이게 모르는 거예요. 무릎 꿇고, 저 무릎 꿇고 기도하고 가고 일어나서 찬양하고 이렇게 옳은 거예요. 그때 어떻게 돼? 그랬을 때 주님께서는 당신이 임재, 얼굴을 허락하시는 그 은혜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막 기도를 하고 내가 막 저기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늘, 늘 감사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감사, 이 할렐루야, 이 막, 막 문제가 풀리고 저기 할 때 감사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초보자 신앙이나 아주 깊은 신앙이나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원하던 것을 얻었을 때. 근데 신앙의 차이는 거기서 나와요. 분명히 원망을 하야고 분명히 좌절을 해야 하는데 하나님을 찬양해요. 이 세상 사람들은 제가 무서운 것을 하나 찾아냈어요. 여러분들도 삶 속에 조심을 해야 돼요. 무조건 어떻게라도 그 책임을 그 사람에게 전가시키려고 해요. 그래서 그것이 아담서부터 나왔죠. 당신이 준 저 여자 때문에 제가 이걸 먹었나이다. 당신이 저 여자를 안 줬으면 내가 안 먹었을 거 아닙니까? 그런 식으로 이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근데 정말 주님을 만난 사람은 내 탓이요, 내 탓이요. 우리는 지금 이 시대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 놀라운 은혜로, 그래서 우리의 입속에서는 항상 감사가 막 떠나지 않는다면 그것이 가장 하나님을 가, 아주 기뻐하는 제사라는 거예요. 주님 감사합니다. 이래도 감사합니다. 저래도 감사합니다. 근데 이것이 입술로 만드는 게 아니라 입술로도 하야지만 진짜 마음으로 이 진리가 깨달아지고 이 세상이 영으로 보이고 모든 것이 봤을 때, 그것을 가치를 찾았을 때, 내가 천국 보화를 발견해서 그 가치를 찾았을 때 감사가 나오겠죠. 이 시대 예수님께서도 열문둥병자를 한번 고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예수님이 열문둥병자를, 그 문둥병이 얼마나 무서운 겁니까? 저주를 받았고 저주의 대명사였고 모든 사람으로부터 추방을 당했고, 근데 그 문둥병이 고쳐졌어요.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근데 그 중에 한 사람만 와서 살해했다고 해요.
이 세상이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서 그가 모두가 아홉 명이 고침은 받았지요. 하나님이 금방 재발하게 뭐 이렇게 했다는 얘기는 없어요. 그렇지만 그들은 구원은 받지 못했어요. 육의 고침은 받았지만 영의 구원을 받지 못했어요. 주님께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며 은혜를 받고 치유도 받고 저기 진정 그 하나를 그 하나님께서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모든 저주에서 모든 저주로서 더 해방될 수 없는 나를 당신의 그 피값으로 당신의 그 사랑의 은혜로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로마서 오 장 팔 절은 내가 죄인 되었을 때, 내가 주님을 만날 수 없을 때, 내가 어떠한 그 공로도 없을 때 주님은 다가와서 당신이 손수 생명을 내놓으면서 우리의 생명의 길을 열어놨어요. 그리고 그 열어놓은 것뿐이 아니에요. 그분이 영이 우리에게 들어와서 그 놀라운 하늘나라의 비밀을 보여주시고 하늘나라의 그 일들을 당신, 우리를 통해서 그 일들을 지금 하시고 있어요. 그걸 생각할 때 진리를 깨달을수록 얼마나 뼈가 떨리는 감사함입니까? 여러분들, 저는 이 세상을 볼 때 기가 막혀요. 그것이 그것이 뭐 이렇게 대단하다고 막 사람들이 아 이렇게 해서 이것 좀 뗀다고 이게 뭐가 그렇게 대단하다고 막 몇 억씩 보고 막 난리가 나. 제가 볼 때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가 비록 노인 양반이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하나님이 뜻을 전해주는 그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영이 나타나는 그가 몇천 배 더 저는 귀하다고 봐요. 근데 이게 비진리, 진리가 세상에 영이 전부 다 가려놔버린 거야. 주님이 뭐랍니까? 칠십 인의 제자들이 주여! 당신의 이름으로 귀신이 떠나고 막 병이 고쳐, 귀신들도 당신의 이름으로 떠나요. 그러니까 주님이 그래요. 그 귀신이 떠나는 거 그것만 갖고서 니들 자랑하지 말고 네 이름의 생명록에 기재가 된 것을 더 기뻐하라. 내가 하나님과 온전한 이 관계. 근데 이 세상의 이 가치를 한번 따져봐요. 정말 가치 없는 게 가치 있다고 해요. 미친 듯 전혀 제가 볼 때는 가치가 없어요. 그것을 알 때 감사가 나오죠. 하늘나라의 가치, 이 세상에 그 수없는 그 저기도 봐 비교할 수 없는 이 그것을 알고 내 영혼이, 여러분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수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구주라고 주라고 많이 찬양도 했고 교회 와서 등록도 했고 또 영접 기도도 했습니다. 그들이 전부 다 천국을 갔을까요? 구원을 받았을까요? 아니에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것은 제가 영이 열려서 그 사람의 영혼을 이렇게 봐봐요. 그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주님을 불러요. 주님의 이름을. 모든 이 동, 이 생물들이요, 무생물이고 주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영이 열려서 들으면. 근데 우리 영도 주님과 일치돼서 지금 은혜를 받는 사람의 영혼을 들으면요, 계속 주님을, 주의 이름을 부르고 있어요. 그 자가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우리는, 저는 이, 이토록 귀하고 이토록 이 복음 안에 주님께서 막 어제도 그래요. 어떤 분도 막 몇, 몇십 년 동안 막 안 되던 병이 막 잠깐 그 집회 뭐 하루 두 번밖에 안 했지요. 근데 이게 뚫렸다는 거야. 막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막 하나님의 은혜가 그 사람 한두 명, 제가 들을 때 한두 명만 들었지 거기 자세히 조사하면 그 어저께 작은 데 꽉 찼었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주님의 만지심을 받았겠습니까? 여러분, 대통령이 저를 찾아와도 기쁘고 아주 영광스럽게 생각하는데 창조주의 영이 오시는 거야. 창조주의 영이 역사하시는 거야. 근데 이것이 짓밟혀 있는 거예요. 적당한 종교 생활로 가득한 종교의 모임에는 막 한없이 사람들이 거기는 도장 찍도 가는 애. 정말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 정말 일하시는 곳. 여러분들, 주님을 가까이 갈수록 한없이 주님의 나라가 귀하고 한없이 내가 주님께 감사할 일이 이렇게 많구나. 그리고 또 하나, 이렇게 감사로 제사를 지내는 자는 하나님을 영화, 영광스럽게 한다는 거예요. 그 자에게 하나님은 놀라운 은혜를 계속해서 내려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바울 사도가 그 감옥에서 찬양을 할 때, 감사를 할 때, 감사의 제사를 지낼 때 착고가 풀리듯이 내 인생에 묶여있는 모든 이 결박들이 내가 주님께 감사할 때 풀린다는 얘기예요. 어떠한 문둥병자의 고백이 있습니다. 막 그 문둥병자는 막 이런 데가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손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근데도 그는 주님을 찬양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몸이 이렇게 불구가 됐고 이렇게 지금 몸이 아프고 이렇게 부끄러운 이 병마로 가득 찼는데 당신은 그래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냐고. 그랬더니 그 문둥병자는 그랬대요. 내 목소리만 가져가지 않으면 나는 끝까지 주님을 찬양할 거라고.
구원의 기쁨, 십자가의 도를 완전하게 밑, 밑에 그 이면을 발견한 자. 수없는 신앙인들을 주님은 종교인을 찾는 게 아니에요. 그 영혼이 당신께 찬양하고, 그 영혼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 영혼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그가 진짜 자녀로 삼고 그가 영원한 유업을 주고 있다는 것이 성경의 말씀이에요. 종교인을 찾는 게 아니에요. 가고 여러분들 왜 부모가 사랑스럽습니까? 지금은 덜하지만 옛날에는 그토록 땅강아지라고 했어요. 막 허리가 휘었어요. 그토록 막 그냥 일을 하고 막 뼈가 부서지도록 일을 해가지고 자식들을 대학을 넣어주고, 그래서 너는 나같이 이렇게 고생하지 말라고. 그래가지고 그 부모가 그렇게 물려준 그 저기를 볼 때 자식들은 그 부모를 생각하면 한없이 눈물이 나오죠. 감사가 나오죠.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그 감사의 그 마음, 그걸 누가 줬겠습니까? 창조주가. 우리가 모든 사람들이 주님께서는 그래요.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이 하늘문이 안 열려요. 왜? 감사할 수가 없어요. 인격적인 하나님을 못 만났고 십자가의 도를 완벽하, 완숙하게 내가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냥 종교적으로 감사해요. 종교적으로 감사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생각만 하면 눈물이 나오고, 어떻게 하면 주님께 내가 이 빚진 것을 어떻게 하면 갚아드릴까? 이렇게 하는 자에게 주님은 그가 가장 최고의 워십, 예배를 드린다고 보는 거예요. 오늘 시간에 여러분들의 삶을 바꾸시기 바랍니다. 현실적으로 봤을 때는 감사할 수가 없지요. 근데 주님은 뭐라죠? 시편 백 장 사 절은 제 사고, 제 주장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래요. 감사할 때 하늘문이 열리고 찬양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얼굴을 우리에게 허락한다. 그래서 저희들이 여기서 예배를 드릴 때 일어나서 여러분들 가슴에 손을 얹고 주님을 찬양하라고 하는 게 어떠한 부르짖는 기도보다도 더 주님이 기뻐하고 주님이 임하기 때문인 거고요.
주께서 전진해오나 그의 강한 승리의 군대 그의 영광 찬란하게 비치네. 찬양하세 승리의 노래 주 찬양 승리의 찬양 누가 당할 수 주님의 군대.